안녕하세요. 더퍼스트어학원입니다. 오늘도 토익 RC 빈출 적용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먼저 푼 후 해설을 들으면 됩니다. 동사 어휘 문제입니다. 이메일에 첨부된 광고지는 여러 서비스에 대해 한 개요를 제공한다라는 문맥이 되어야 함으로 첨부하다라는 뜻의 동사 D번 attached가 정답입니다. 참고로 A번 adhere는 들러붙다, 부착되다, B번의 tied는 에서 에 의지하다, 에서를 신뢰하다, C번 require는 요구하다라는 의미임을 알아둡니다. 전치사 채우기 문제입니다. 이 문장은 주어 Miss Lim과 동사 has been trying, 목적어 to contact the executive director를 갖춘 완전한 절이므로 a change부터 the board of directors는 수식어 거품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 수식어 거품은 동사가 없는 거품구이므로 수식어 거품구를 이끌 수 있는 전치사 A번과 C번이 정답의 후보입니다. 의제 변경에 관하여 전무이사 측의 연락을 시도해오고 있었다라는 문맥이므로 에서 에 관하여의 뜻을 지닌 전치사 C번 regarding이 정답입니다. B번과 D번은 부사절 접속사이므로 문장이 나와야 합니다. 형용사 자리 채우기 문제입니다. 빈칸 뒤에 명사 election을 꾸밀 수 있는 것은 형용사이므로 형용사 B번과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인 C번과 D번이 정답의 후보입니다. 다가오는 선거 때문에 방송국들은 주간 프로그램 일정을 수정했다라는 의미가 되어야 하므로 현재 분사 the approaching이 정답입니다. B번과 C번을 사용할 경우 각각 접근된 선거, 접근 가능한 선거라는 어색한 의미가 됩니다. 동사 어휘 문제입니다. 캠페인은 운전자들이 교통규칙을 준수하도록 상기시켰다라는 문맥이 되어야 하므로 법률 규칙 등을 준수하다, 지키다라는 뜻의 동사 A observe가 정답입니다. 부사 어휘 문제입니다. 7번가에 있는 백화점의 의류보다도 상당히 더 비싸다라는 문맥이 되어야 하므로 상당히, 많이라는 뜻의 부사 D considerably가 정답입니다. 참고로 A번은 아주 잘, 놀랍도록, B번은 되풀이하여, C번은 완벽하게라는 의미입니다. 태에 맞는 동사 채우기 문제입니다. 문장의 주어 구세리에 bus lines board of directors만 있고 동사가 없으므로 동사인 A번, B번, D번이 정답의 후보입니다. 주어와 동사 appoint T가 주어 구스리의 bus line의 이사회가 임명했다라는 능동의 의미 관계이므로 능동태 동사인 D번 appointed가 정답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